안녕하세요, BaChulNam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에브가 키보드의 플래그십 제품이죠. Z 이십와 게이밍 마우스인 X 십칠, X 십칠을 리뷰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렀죠? 아니, 핵인싸들은 선구독 하더라고. 이전에 지 십오를 내돈내산으로 리뷰했었죠. 기본기가 상당히 탄탄한 게이밍 키보드로 좋은 평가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에브가 공식 수입사인 이엠텍에서 대여를 해주셨고요. 마우스는 무상 제공해주셨습니다. 그럼 에브가의 키보드와 마우스 어떨지 한번 보시죠. 지이십의 박스 외관은 지십오와 비슷한 배열로 디자인되어 있지만 키보드의 이미지가 당연히 다르고요. 검정색 배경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네요. 마우스인 엑스 십칠은 정면에는 투명하게 제품을 보여주고 있고 후면에는 다른 라인업들과 통일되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죠. 지이십도 지십오와 같게 겉박스가 존재하고 실제 박스는 따로 있습니다. 대여받은 제품이어서 따로 포장재 상태가 어떤지는 정확하게 알 순 없지만 별도로 키보드 덮개가 있는 건 좋아 보이네요. 마우스는 투명색 플라스틱 하우징으로 제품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되어 있습니다. 키보드의 구성품으로는 키보드 본품, 키보드 덮개, palm rest, 별도 제공 키캡과 키캡 리무버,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고요. 마우스인 엑스 십칠의 경우 마우스 본체와 무게조절 축 그리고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이십의 제원으로는 가로 사백칠십이 밀리미터, 세로 백오십일 밀리미터, 높이 삼십팔 밀리미터, 무게 천백삼십 그램으로 매크로 키로 인해서 일반적인 풀배열 키보드보다 가로 길이가 조금 더 깁니다. 키보드 외관은 상당히 멋진데요. 풀배열의 좌측에는 다섯 개의 매크로키가 있고 검정색으로 아노다이징된 알루미늄 상판과 상단에 사십오 도로 깔끔하게 잘려진 절삭면은 카리스마 있고 지십오와는 다르게 양 사이드면으로 RGB 바가 위치해 있어서 실제 키보드를 연결했을 때 조명 효과가 상당히 기대되네요. 그리고 별도로 끼워져 있는 스페셜 키캡이 있는데 매크로키 다섯 개와 에프피에스 게임용 더블유에이에스디 총 아홉 개의 키캡이 제공되어지고 상당히 입체적인 모양과 미끄럼 방지 패턴이 처리되어 있어 게임 시에 키 입력 오류를 줄여줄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볼륨 조절 휠과 네 개의 멀티미디어 키가 있고 방향키 상단에는 네 개의 인디케이터가 보입니다만 음, 흰색 가기는 역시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하단 중앙에 티오에프 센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센서는 사물인식 센서로 컴퓨터를 끄지 않아도 전면에 사용자가 없을 때 자동으로 절전 모드로 변경하고 사용자가 의자에 앉으면 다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상당히 매력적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단 중앙에 위치한 대문짝만한 에브가의 로고가 살짝 킹받네. 그래도 전반적으로 게이밍 키보드의 면모를 보여주는 디자인을 다 갖고 있네요. 후면부에는 에브가만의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높이 조절부와 미끄럼 방지 폼 또한 잘 붙어 있습니다. 그럼 마우스를 볼까요? 마우스의 제원으로는 가로 백이십이 점 칠일 밀리미터, 그리고 세로 칠십 점 이칠 밀리미터, 높이 사십사 점 오이 밀리미터, 무게 백삼 그램이고 별도로 제공하는 오 그램 추 다섯 개를 제공해서 최대 이십오 그램까지 무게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외관은 상당히 특이한데요. 전면에는 자동차의 흡배기구처럼 그릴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고 상단부 또한 그릴 형상의 디자인 포인트 요소가 있습니다. 약간 우주선 비슷한 디자인이라고 봐야 할까요? 상당히 미래적인 디자인이네요. 검지 부분에는 에브가의 로고가 은색 부분에 각인되어 있고 엄지와 검지 그립 사이에 튀어나와 있는 스나이퍼 버튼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엄지 부분에 두 개의 측면 버튼이 있고요. 하단부에는 네 개의 테프론 소재 피트가 뛰어난 조작감을 선사해준다고 합니다. 사실 처음 봤을 때 이 스나이퍼 버튼 때문에 그립이 진짜 안 좋겠다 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이드 그립으로 인해서 미끄럼을 방지해주는데 좌우로 뚱뚱해서 굉장히 둔탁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중간 부분, 그립하는 부분이 움푹 들어가 있어서 슬림한 그립을 제공해줘서 상당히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을 줍니다. 보기엔 과장 조금 더 하면 버티컬 마우스 같은 느낌이지만 실제 그립 느낌은 일반 비대칭 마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에 쥔 느낌은 바실리스크 계열보다는 지 오공삼 계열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립은 손이 작으신 분들은 팜 그립, 그리고 손이 큰 분들은 클로 그립뿐만 아니라 fingertip 그립 모두 가능할 것 같네요. 자, 그럼 두 제품 모두 디자인을 봤으니까 성능 측면에서 한번 말씀드려야겠죠. 두 제품 모두 반응성이 빠른 게임에 최적화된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 키보드의 경우에는 엘케이 광축이 탑재돼서 상당히 빠른 응답 속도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삼 밀리미터의 로우 프로파일 스위치급의 작동거리와 일 점 오 밀리미터의 입력 지점, 사십오 그램의 키압으로 이루어진 스위치는 깊이가 짧아서 불필요한 작동거리를 줄였고요. 일 점 오 밀리미터의 짧은 키 인식 지점으로 살짝만 눌러도 빠르게 인식되도록 세팅되었습니다. 또한 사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 영 점 이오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로 스위치 성능만 끌어올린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하드웨어 모두 스피드를 위해서 설계되었다고 봐도 무방할 듯 합니다. 키캡은 에이비에스 우레탄 코팅에 레이저 각인 방식으로 대부분의 게이밍 키보드들과 비슷한 키캡이고 상당히 가벼운 조작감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영문 폰트가 굉장히 크고 두껍게 들어간 데다 한글 각인까지 크게 각인되어 있어서 정돈된 느낌은 들지 않는 키캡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게이밍을 위한 키보드답게 실제 사용자의 편의성을 많이 고려한 부분이 바로 좌측의 이어폰 잭과 우측 상단의 유에스비 허브 부분이 별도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유선 방식의 허브 포트와 오디오 잭이 한 번에 있어서 상당히 두꺼운 케이블이지만 본체 뒤에 연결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에서 사용자가 조금 더 쉽게 이어폰과 마우스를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인조가죽 소재의 palm rest는 딱딱한 느낌이 아닌 부드럽고 푹신한 소재여서 장시간 타건과 게이밍에도 피로를 줄여줄 수 있을 듯 합니다.
마우스는요? 네, X 십칠 또한 뒤지지 않습니다. 이십오 그램의 무게추로 나에게 맞는 무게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말씀드렸고요. 팔천 헤르츠의 응답 주기, 즉 영 점 일이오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를 자랑하는 깡패 마우스입니다. 스위치의 경우에는 옴론사의 스위치가 탑재되었고 수명은 약 오천만 회라고 하네요. 그리고 거기다가 십 그램의 torsion 스프링이 좌우 마우스 버튼에 세팅되어 있어서 더 가볍게 누르고 더 빠르게 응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보통 마우스의 경우에는 한 개 센서를 사용해서 구동되는 것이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이 마우스는 무려 세 개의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픽스아트 삼삼팔구 메인 센서를 제외한 동급의 두 개의 LED 센서가 영 점 사 밀리미터부터 삼 밀리미터까지 거리를 감지해서 패드에서 떨어지더라도 정확한 거리를 인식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인식되는 거리를 설정해서 나만의 최적의 작동 거리로 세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휠 부분 또한 상하 조작뿐만 아니라 좌우 휠 조작이 가능하고 아랫부분에 프로필 변경 버튼과 디피아이 조절 버튼이 있는데 물리적인 조절 버튼으로 최대 만 육천 디피아이까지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성능 깡패 키보드인 Z20 그리고 성능 깡패 마우스인 X 십칠, 과연 진짜 성능은 어떨지 사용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이십은 일반 강하게 타건해보고요. 대여품이라 윤활은 진행하지 못하는 점 정중히 양해를 구합니다.
역시 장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손이 중... 자, 두 장비를 갖고 타건도 해보고 게임도 해본 소감을 말씀드리면, 우선 키보드의 타건의 경우에는 스테빌 철심 소리는 심해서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윤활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짧은 작동거리가 체리 은축보다 더 짧아서 진짜 흡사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를 타건하는 느낌이 살짝 들었고요. 광축의 그 특유의 속빈 가벼움이 네, 느껴졌어요. 보통 광축은 접점부가 없어서 굉장히 가벼운 타건감을 갖고 있는데 이 스위치 또한 그랬고요. 별도로 스위치를 분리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윤활을 해주기가 좀 어렵다는 게 아쉬웠습니다. 반응 속도의 경우에는 저 같은 롤 풀딱들은 별 차이를 못 느끼겠지만 아마 이 장비로 배그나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을 한다면 뭔가 조금은 더 빠른 응답 속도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우스의 경우에는 정말 가벼운 클릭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이질적일 줄 알았던 그립감은 상당히 안정적이어서 의외였고요. 오랜만에 유선 마우스를 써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기존에 쓰는 무선 마우스들보다 더 정확하게 컨트롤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우주선 같은 디자인은 잠깐 제 캐릭터가 죽어서 기다리는 동안에 보면 볼수록 신기하고 마음에 들었고요. 사실 제가 게임에 진지한 남자가 아니라서 세세한 인식거리, 컨트롤, 반응 속도 이런 거 네, 잘 못 느낍니다. 그래도 그 있잖아요. 그 플, 플라시보? 효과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더 빠르게 움직였고 더 정확하게 조작되는 느낌이 스팀팩 맞은 것처럼 저를 흥분. 자, 총평 한번 남겨보죠. 게이밍에 특화된 키보드와 마우스, 그리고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RGB 조명으로 게이밍 감성을 백 퍼센트 아닌 천 퍼센트 표현해주었고요. 마동석 형님급의 미친 스펙을 자랑하는 하드웨어는 빠른 응답 속도를 원하는 모든 유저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을 듯 합니다. 키보드의 경우에는 포인트 키캡이 주는 조명 효과는 아주 아주 예뻤고요. palm rest는 상당히 푹신하고 편했습니다. 키감은 상당히 짧아서 누르다 만 느낌이었지만 즉각적으로 빠른 응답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티오에프 센서가 주는 자동 on off 느낌의 기능은 나름 편리했습니다. 마우스의 경우에는 불편할 줄 알았지만 의외로 상당히 편한 그립에 팔천 헤르츠의 응답 속도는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조금 더 빠르게 인식되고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백 그램이라는 무게가 경량화가 추세인 마우스 시장에 어떤 반응을 보일진 모르겠으나 실제 조작하면 그렇게 무겁지 않은 조작감이어서 괜찮았고요. 뭐 사실 무게도 적응하면 괜찮더라고요. 제가 바실리스크 X를 쓰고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무거운 편이거든요. 자, 여기까지 에브가 끝판왕 키보드와 마우스 지 이십과 엑스 십칠이었고요. 리듬 게임이나 에프피에스 게임 유저, 그리고 그 외 빠른 응답 속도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정말 최고의 게이밍 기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뵐게요. BaChulNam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